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용에 대한 판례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판례라기보다도 시용에 대해서 조금 잔가지 같은 그런 판례입니다. 몇 가지 우리가 놓치고 있는 판례 법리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이번 시간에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이제 그 버스 회사가 있었고요. 거기에서 이제 갑이라고 하는 견습기사를 뒀습니다. 이제 훈련을 시켜가지고 이제 버스 노선에 투입을 하려고 하는 거죠. 자, 어떻게 했냐면, 그래서 종업원 입사를 위해서 이력서를 제출했고, 운전면허증, 경력증명서 이런 걸 제출을 했고, 서류 심사를 통과를 했습니다. 면접도 끝났고요. 자, 그러면 이제 버스 노선에 투입을 해야 되는데, 당장은 이제 투입이 힘드니까 이 1개월 정도는 버스 노선을 숙지를 하고 예행 연습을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 2주 정도는 이 회사의 정규 기사죠. 회사의 기사분들, 요 기사의 지시를 받아가면서 노선을 숙지하는 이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3주 동안은 실제로 이제 버스를 운행을 해본 겁니다. 승객이 탑승한 상태에서 함께, 이 기사분과 함께 운행 연습을 한 이런 구조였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그 보통 5시 반 정도까지 출근을 하고요. 이제 고정기사의, 즉, 이 회사의 기사분의 지시에 따라서 연습을 해왔어요. 자, 그런데 한 9월 25일자로 버스를 운행하다가 사고가 났습니다. 요추 골절상을 입었어요. 이 근로자가 이걸 이유로 해서 그 산업재해를 신청했습니다. 근로복지공단에 가서 이건 산재니까 요양급여를 달라 이런 식의 산재 보험급여를 신청한 겁니다. 그러자 이제 근로복지공단에서 산재로 인정을 한 거죠. 자, 그런데 이제 D 여객에서 아니 이걸 왜 산재로 인정하냐, 이걸 산재로 인정하게 되면은 우리 보험료도 좀 올라갈 수가 있고, 이걸 이용해서 이 공단이 한 산재에 대한 승인을 좀 취소해달라, 여기에 대한 소송을 제기한 이런 케이스입니다. 자, 그러니까 D 여객이 주장한 건 이런 것들이죠. 이분이 근로자면 이게 산재가 맞는데 아직 이분은 근로자가 아니다. 이분은 그냥 지금 훈련을 받고 있는 그 정도 단계다 보니까 근로자가 아닙니다. 지금 근로계약서도 작성하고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이분에 대해서 임금은 아직까지 정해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근로자가 아니기 때문에 산재로 인정해서는 안 됩니다. 이걸 주장하고 계신 거죠. 자, 그럼 이제 이 문제 어떻게 할까요? 그죠? 자, 이 문제의 핵심은 땅이 아니고 이 기사분이 과연 시용계약을 체결한 분인 거냐, 그 문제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 이게 시용계약을 체결했으면 이게 근로계약을 체결한 거냐 이거죠. 즉 근로자인 거냐 아닌 거냐, 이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거기서 이제 몇 가지의 좀 가지를 치게 됩니다. 먼저 이제 이분이 근로자가 아니다, 그 시용계약이 아닌 거다, 이걸 주장하시면서 뭘 얘기하는가 하면 이분이 정규 기사분하고는 이게 근로내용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차이가 있으니까 이분은 근로자가 아닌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실제로 일을 조금 하긴 했지만 대부분은 다 교육훈련의 성격을 겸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건 그냥 훈련생인 것이지 뭐 근로자는 아닌 겁니다. 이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분이 근로자면은 임금을 지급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임금을 따로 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시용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가 아닙니다. 이걸 이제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단에서 한 그런 보험급여 결정 승인을 취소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걸 사측에서 주장을 한 거죠. 자, 이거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예, 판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 이제 근로계약서가 따로 없죠. 그럼 첫 번째 문제가 과연 이게 시용 근로계약이라고 하는데, 근로계약이 이제 명시적인 약정이 아니고 묵시적인 약정으로도 성립할 수 있는 거냐 이 문제입니다. 예, 가능합니다. 계약은 이제 낙성계약이죠. 따라서 근로계약은 이제 명시적인 약정이 있어야지만 성립하는 게 아니고, 자, 묵시적인 약정으로도 성립할 수 있다. 이게 판례 입장인 거죠. 뭐 중요한 것은 종속관계하에서 근로를 제공하고 임금을 지급받고 있는 거냐, 이게 중요한 것이지 명시적으로 체결해야 되는 거냐, 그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묵시적인 약정으로도 근로계약은 체결될 수 있다고 하는 거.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뭘 얘기하는가 하면 이제 시용 관계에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시험적으로 사용하는 이 관계에 있는 거죠. 자, 이게 어떤 관계라고요? 예, 근로계약 관계입니다. 예, 이미 그 기간에 확정적인 근로관계는 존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단순하게 다 근로계약을 준비하기 위한 과정이 아니에요. 이미 시용 근로계약이 존재하고 있는 거죠. 즉, 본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시험적으로 사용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시용 근로계약이죠. 단지 일반적인 본계약하고는 다른 점은 이분이 이 기간 동안에 업무의 적격성을 평가를 하게 돼 있어요. 직업적 능력, 자질, 인품, 성실성 이런 것들을 봐가지고 업무를 적격한지 이것들을 평가를 한다. 만약에 평가 결과 너무 이제 안 좋으시면은 사용자가 해약권을 행사할 수도 있다. 이 측면에서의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확정적인 근로관계는 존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미 이 근로자는 시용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입니다. 자, 그걸 이해하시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근로자인 거니까 이제 공단에서 이제 산재급여를 승인할 수 있겠죠. 근데 회사가 뭐라고 하는가 하면, 아, 그런데 이 근로자라고 하더라도 이분의 근로내용이 정규 근로자의 근로내용과 좀 차이가 있다, 이게. 자, 그러니까 이게 근로계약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랬더니 판례에서는 아, 뭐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 사실은. 이게 시용이다 보니까 시용의 기본적인 목적은 업무의 적격성을 평가하겠다라는 문제 하나, 그 다음에 해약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것 하나, 요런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근로내용과는 정규 근로자의 근로내용과는 차이가 있어요. 자, 당연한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종속관계에서 근로를 한 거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근로를 했으니까 시용 근로계약은 성립하는 겁니다. 정규 근로자의 근로내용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본 근로계약은 아니죠. 하지만 시용 근로계약은 이미 성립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이제 근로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지금 교육을 받고 있다니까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교육 훈련의 성격을 지금 함께 하고 있는 거죠. 그런 경우에도 이걸 근로계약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예, 판례가 인정하는 거죠. 자, 업무 수행에 필요한 교육훈련의 성격을 겸하고 있는 경우에도 어쨌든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종속관계하에서 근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교육훈련을 받고 있는 측면이 있다고 하더라도 시용근로계약은 성립한다. 자, 여기에 이제 판례 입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임금을 정해놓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에, 교육받는 기간 동안에 임금을 따로 정해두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근로계약 핵심은 임금을 정하고 노동을 하는 건데 임금을 따로 정하지 않았으니까 이 시용 근로계약 성립을 부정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본 거죠. 자, 그랬더니 판례에서는 뭐라고 하는가 하면 임금을 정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 이제 시용 근로계약 성립을 부정하지 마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임금 같은 근로조건은요, 경제적으로 우월한 지위에 있는 사용자가 자신의 의사대로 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안 주는 걸로 이렇게 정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럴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임금 등을 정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서 근로계약을 부정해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종속관계에서 근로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인 거다 이라는 거죠. 단순하게 근로계약 체결 과정 중에 있는 게 아닙니다. 이미 시용 근로계약을 체결한 거죠. 자, 그래서 우리 판례 입장은 이미 시용근로계약이 성립이 된 것이고 따라서 이때 다친 것은 산업재해에 해당한다 입장을 유지하게 됩니다. 이제 조금 노선 숙지라고 직접 운전하지 않은 경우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것들도 회사의 이익을 위한 교육훈련인 거죠. 그 다음에 피교육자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근로자라는 지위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교육생 신분도 있다 보니 본기사의 근로내용과 좀 차이가 발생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교육훈련도 종속적 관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하는 이유가 이제 해약권을 행사할지 말지 이걸 판단하기 위한 수단이 되는 겁니다. 여전히 근로를 제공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설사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근로계약은 묵시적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임금을 지급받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이건 사용자가 뭐 임의로 할 수 있는 여지가 큰 거니까, 자, 이러한 사정만을 이유로 해서 시용계약의 성립을 부정할 수 없다. 이런 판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산재보험에 대한 급여 결정을 이제 인정한 그런 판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판례는 뭐 시용 근로계약에 대한 아주 뭐 일반적인 판례에다가 플러스 약간 좀 세부적인 세밀한 판례들, 즉 임금을 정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근로계약이 될 수 있다. 혹은 교육훈련을 좀 겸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근로계약이다. 그 다음에 본 채용, 뭐 본 근로자하고 이제 근로내용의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시용계약 성립을 부정할 수는 없다. 뭐 이런 식의 좀 잔잔한 그런 판례 법리들을 좀 봤습니다. 뭐 그런 것들도 이해하시고 시용의 내용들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판례 강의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